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늦은 밤 택시를 타면 경찰이 음주 단속을 하지 않고 그냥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 택시도 원래 음주 단속을 시행하는 게 원칙이긴 하지만 여전히 대다수는 음주 단속을 시행하지 않고 있지. 근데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 과거부터 이어져 오던 관행 때문인데 만약 택시기사가 음주 단속에 걸리면 면허를 잃는 것뿐만이 아니라 직업을 잃어버리게 되잖아. 일반 운전자보다 훨씬 부담이 커지는 거지. 따라서 자연스럽게 음주운전을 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냥 보내주는 거야. 또 택시들이라도 그냥 보내야 차량 소통이 원활해지고 시간이 절약된다는 이유도 있어. 그리고 택시 안에 승객이 있을 경우 괜히 오래 잡아두었다가 승객이 요금을 더 내게 되니까 각종 항의를 들을 수도 있거든. 그렇게 택시는 음주 단속을 하지 않는 것이 일종의 관행이 되어 지금까지 내려왔어. 당연하게도 이런 관행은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데 기사식당에서 반주를 즐기는 택시기사들이 목격되기도 했고 오 년간 택시 운전사의 음주사고가 무려 사백팔십 건에 달하는 만큼 사회적으로 충분한 문제가 되고 있거든. 혹시 식당에서 택시기사가 술을 마시거나 택시에서 술 냄새가 난다? 그럼 조심히 폰을 들어서 일일이